29-2. The human digestive tract, 인간의 digestive tract이라고 하는 건 소화관. 소화관은 was not designed, 설계된 게 아니야. By nature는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이런 뜻이지. 본질적으로 뭘 위해서 소화된 게 아니야? 설계된 게 아니야? To digest complex meal. Complex가 복잡한, 복잡한 식사를 digest가 소화시키다야. 소화시키기 위해서 설계된 게 아니야. Seven course meals and 21 course dinners는 이렇게 복잡한 식사들은 were not in nature's plan. 자연의 계획 속에 없었어. 언제? 그녀가. 이때 she라고 하는 건 자연을 나타내. 옛날부터 자연을 여자 대명사를 썼어. 자, 그녀는 designed the human digestive tract. 그녀가 인간의 소화관을 설계했을 때, 계획 안에 없었다고. The man who sits down to a dining table. 일단 who부터 테이블까지 묶었어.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야? 이때 the man이 단수지? 단수니까 who 다음에 주격관계 대명사야. 그래서 sit에 s가 붙었어. Sits down to a dining table. 저녁 식사 테이블에 앉은 사람이야. 그런데 또 묶어. That is burdened with the great variety of foods. 까지. 아닌데? And eats everything from soup to nut까지인데? 여기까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복잡하네. 볼게요. Who sits down to a dining table. 그런데 이 테이블을 꾸며준다. That is burdened with the great variety of foods까지 묶어. Foods. 됐어? That부터 foods까지 묶었어? 자, a great variety of는 다양한, 엄청 다양한 음식들을 가지고 is burdened라고 하는 건 뭐야? 차려져 있는 식당이라고 봐야 되겠지. 부담스럽게 차려져 있는 저녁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람. 여기에서 sit에다가 1번 쓰자. 그리고 eats에다가 2번을 쓰자. 이게 병렬 구조였네. 그지? 자, and eats. 이게 2번이야. 그렇게 되면 이 문장은 크게 어떻게 묶여지는 거야, 지금? Who부터 아까 nut 있었죠, nut. 그죠? 거기까지가 다 man을 꾸며주는 거였네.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돼?
저녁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 테이블은 엄청나게 다양한 음식들로 부담스럽게 차려진 테이블이고, 근데 앉아서 2번 먹는 사람이야. 모든 걸 숲에서부터 견과류까지 죄다 먹어버리는 사람은 이렇게 돼. 그러니 동사는 뭐가 돼? Is 반드시 뭐뭐 하다. Be sure to라는 것 자체가 반드시 뭐뭐 하다. 그렇다고 한다면 is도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겠는데, 왜냐하면 is 바로 앞에 있는 nuts가 주어가 아니라 the man이 주어니까. 그러니 재우가 자, is sure to의 is는 the man이라고 하는 주어의 영향을 받아서 단수가 되는 거지. 어쨌든 이 사람은 is sure to 반드시 뭐한다? Suffer 고통을 받아 with indigestion 소화 불량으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Indigestion은 소화 불량이란 뜻이에요. If he makes a habit of eating complex meals and disregarding his enzymic limitations까지 as is customary 까지 일단 볼게요. 만약 그가 make a habit of 이거 선생님 설명해줬지. 재우가 무슨 뜻이었어? 그치. 어떤 것을 습관화하다. 그래서 eating이 1이었잖아. Eating complex meals, 복잡한 식사를 먹는 걸 습관화하고 2번이 disregarding이었잖아. 자신의 어떤 효모의 효소의 limitation 한도. 자, enzymic이 자, 효소. 그 다음 limitation이 한계. 효소의 한계를 disregard라고 하는 것은 무시하다라는 뜻이거든. 그지? 자, 무시하는 습관을 갖게 되면 자, disregard는 무시하다야. 자, as is customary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야? 통상적으로. 그렇지. 통상적으로 그의 위의 distress는 어떤 고통은 그의 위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will be chronic. Chronic이라는 건 만성의란 뜻이야. 만성 질환할 때 만성이 되게 될 것입니다. He is likely to carry a supply of pills with him 까지 일단 볼까? 그는 be likely to 뭐 할 것 같아? Carry 가지고 다닐 것 같아. A supply of pills라는 건 그냥 알약을 가지고 다니는 거야. 알약 덩어리를, 그죠? 알약 통을 with him 그와 더불어 wherever he goes 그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Indeed, 실제로 the practice of carrying pills in one's vest pocket or in one's purse는 까지가 주어다. 여기서 진짜 주어는 the practice, 일종의 관행.
오케이? 아니면 실천? 이런 뜻이야. 뭐의 실천이야? Carrying pills in one's vest pocket. 그의 조끼에 주머니 안에 알약을 가지고 다니거나 또는 in one's purse, 자신의 지갑 안에 알약을 가지고 다니는 관행은 is encouraged. 이것은 봐라, 이거 어휘가 중요하다. 이런 것들은 고무돼, 장려된다고. 장려. 자, 누구에 의해서? By the market of pills. 알약 파는 시장. 그죠? 알약회사 사람들은 이걸 꼭 가지고 다니라고 얘기를 해야 약을 많이 파니까. 그래서 encouraged라고 하는 게 혹시 그렇잖아? 그냥 알약을 맨날 그렇게 막 몸에 소지하고 다니는 거 사실 우리가 권장하는 바는 아니잖아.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encouraged가 아니라 사실은 뭐라고 생각해야 돼? Discouraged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근데 뒤에 지금 누가 붙었어? 막, maker of pills가 붙었잖아. 마켓이 아니네. maker of pills. 그러니까 얘네들은 뭘 좋아하겠어? 우리가 알약을 가지는 걸 더 권장하겠지. 그지? 그래서 encouraged가 혹시나 뭘로 바뀌면 discouraged로 바뀌잖아. 선생님이 칠판에 써드렸어요. 이렇게 discouraged로 바뀌어버리게 되면 다음 중 문맥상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고르세요라고 할 때 딱 골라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약을 만드는 사람에 의해서 권장되어집니다. It seems that, it seems that 자체가 뭐뭐인 듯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 It seems that 뭐인 듯하다. It is more important, 뭐가 더 중요해? For one, 이때 for one의 for는 자, 어법 표시 살짝 하자. 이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즉 사람이 뭐 하는 게 중요하다? To have, 이게 진짜 주어야. To have에도 어법 표시하자. To have at hand a means of fictional relief than to learn to eat sensibly and thus avoid the apparent need for the relief예요. 오케이? 자, 중요한 것 같아요. 뭐가 더 중요해요? 자, 요거 전체 형광펜 할게요. 사실 주제문은 아니야. 뭐뭐인 듯하다 그랬지 뭐뭐다란 아니잖아. 자, 어디부터냐면 for one부터 쭉 형광펜 칠게요. 그리고 해석을 똑바로 좀 해봅시다. 어디까지? The relief까지. 자, 뭐가 더 중요한 것 같아? For one, 어떤 사람이 have at hand. At hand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야? 가까이에 이런 얘기야. 가까이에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 A means는 수단. 근데 어떤 수단이야? Fictional이다. 허구의 relief야. 어떤 안도. 허구의 안도의 수단을 가까이에 가지고 다니는 것이 더 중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자, 허구의라고 하는 이거 어휘 표시도 하자. 요거 중요해. Fictional이야.
허구적인 안도의 수단을 가까이에 가지고 다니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Than 뭐보다. 그리고 있잖아. 지금 to have와 to learn을 비교하는 거거든. To have의 동그라미, to learn의 동그라미. 앞에는 to have인데 뒤에는 learning이라고 써 있잖아. 그럼 틀리거든. 그래서 그 구조도 알아놔야 돼. 민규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딘지 알겠니? 자, 뭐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 To learn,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뭘 배워? Sensibly. 자, 이것도 중요한 단어죠. 즉, 뭐야? 분별력 있게. 그죠? 현명하게, 분별력 있게 먹는 것. 그래서 따라서 avoid, 피하는 거지. 뭘 피해? 분명한 그 어떠한 relief, 안도에 대한 필요성을 피하는 것을 배우는 것보다 허구적인 안도의 수단을 근처에 가지고 있는 게 더 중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사람들한테는. 지금 이 부분은 이 글을 쓴 사람이 지향하는 바는 아니야. 자, 보자. Perhaps 아마도 it is important 뭐가 더 중요하다? To enrich the drug manufacturers야. 이때 어휘 조심해. Enrich, enrich야. 부자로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Drug manufacturers, 즉 약 제조 회사들을. 심지어는 at the expense of 이게 무슨 뜻이었어? 그렇죠. 어떤 것을 희생하여. 뭘 희생해서? 자기 자신의 건강을 희생하여 약 회사를 부자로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거 사실 좀 비꼬는 거죠. 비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